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야, 오늘 좀 상승했다가 좀 빠졌죠. 어, 바로 육십일선 터치하고 바로 내려오는 어, 그런 차트인데, 우선 뭐 제가 대응이랑 목표가 뭐 싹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뭐냐? 재료예요. 이번 재료가 얼마나 상승을 시켜줄 수 있는 재료인가, 그리고 모멘텀이 얼마나 되나, 뭐 이런 거를 아셔야 되니까 왜 아셔야 되냐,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대응이 되고 정확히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먼저 알려드리고 제가 목표가, 어, 손절가, 뭐 추가 매수가 이런 걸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지이십 회의에서 어, 우크라 재건을 한 번 더 어, 부각을 시켰습니다. 특히 어, 대통령이 직접 어, 자기 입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이십삼억 불, 이거 한국 돈으로 얼마죠? 어, 약 한 삼조 원 정도 됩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주가 이전에도 크게 한번 들썩거렸다가 이번에 한 번 더 들썩거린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직 테마 형성이 그렇게 심하게 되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전에 이 얘기 나왔을 때 상승폭보다 지금 이 얘기 나왔을 때 상승폭이 더 높아야 되는데, 아직 다른 테마에 어 이제 뭐 로봇이나 뭐 에이아이 어 이런 쪽 테마에 밀려서 아직 상승을 별로 많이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는 어 다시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하면 된다 이거예요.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어 충분히 가능하다. 대통령이 지이십 세계적인 회의에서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직접 어 지원을 할 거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어 이거는 엄청난 재료가 될 수 있고 모멘텀이 상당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한국인 기업들 이제 한 기업당 어 일 인 어 해가지고 이제 재건 협력단을 어 이제 바로 우크라이나로 가게 됩니다. 어 이제 같이 동행한다는 건데, 여기에 또 뭐 속하지 않더라도 이 차로 또 지금 현재 일 차죠. 이 차 협력단으로도 어 들어갈 수 있, 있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하나하나 또 우리가 봐야 되고, 그냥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재료가 제대로 풀렸기 때문에 우리는 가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엄청난 겁니다. 이 삼, 말이 삼조 원이지 현재는 삼조 원이지만은 여기서 추가로 더 더 더 가면은 어떻게 되죠? 더 큰 금액을 이제 우리가 이제 가서 더 벌어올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어, 수혜. 그리고 이거는 뭐 입찰 방식 이런 게 아니에요. 어, 그냥 정부에서 그냥 지정하는 기업들 어, 가서 뭐 안에서 또 뭔가 또 자기들끼리 뭐 얘기를 했겠죠. 그거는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냐 없냐, 어, 그것만 보면 되고, 이제 보시면은 우크라이나의 어, 얘들이 입찰이에요. 이 돈을 이제 세계적인 기구에서 돈을 줄 거고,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뭐 국채 발행해서 또 다른 그 돈을 또 여기 업체들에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가를 높게 불어도 어, 들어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의 이익면에서도 훨씬 좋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각을 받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헤드라인 몇 개를 가지고 왔는데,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사업이 급물살 된다. 한국만의 어, 틈새시장 공략. 우리나라의 장점 뭐예요? 속도가 빠르죠. 어, 정말 빨라요. 우크라이나 재건이 되면은 빨리빨리 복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한국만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특히 어, 철도, 뭐 전선, 뭐 인프라 이런 거는 한국이 정말로 빨리 하고 좋아요. 어, 시스템도 또 그만큼 튼튼하고 정말 좋다는 거죠. 그리고 또 미국에서도 이제 우크라이나에 일 년 만에 국무장관이 또 한 번 더 방문한답니다. 테러 반격, 뭐 재건 방안, 뭐 이런 걸 논의하는데, 또 밑에 보시면은 이제 엠디비라고 있죠. 엠디비가 뭐냐면은 이제 개발은행이에요. 어, 개발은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여기 또 세계적인 자금이 또 들어가겠죠. 거기에 또 이 수혜주들에게 돈도 들어갈 거고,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도로철도 에스오씨가 뭐냐면은 사회 간접 자본입니다. 직접적으로 돈을 바로 투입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기여하는 자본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자본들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어, 도로, 뭐 철도, 항만, 교육, 뭐 상하수도, 뭐 이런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나라에 정말로 큰 기회가 된다. 여기에 전문적인 기업이 우리나라가 세계적이에요. 그거 한 개 말아주시면 돼요. 특히 어, 가장 뭐 토건도 마찬가지고 건설주, 어, 기계 뭐 등등 이제 도로 작업하는 그런 일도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아무튼 간에 이제 이런 재료, 모멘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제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된다는 건데, 뭐 저는 이제 항상 소통방 이런 거 띄워드리고, 저 뭐 정보들, 중요 뉴스 뭐 거기에 대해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뭐 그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런 소통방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들어와 계신 걸 추천드려요. 제 자랑이 아니라 한번 오시면은 안 나가요, 여러분들. 그만큼 알짜 정보고, 정보만 드린 게 아니라 종목도 드리고 뭐 등등 정말 많은 걸 드려요. 진짜 제가 장담하는데 현재 시장에 뭐 제 소통방만큼 이렇게 모든 걸 다 퍼주는 소통방은 없다라고 제가 진짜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어떤 건지 여러분께 어 직접 제가 지금 어떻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는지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제가 소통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어, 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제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어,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어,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한다고 이렇게 공지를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오셔서 라이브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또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어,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어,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요 종목들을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어, 진짜 수익들 다들 많이 올랐어요. 어, 그래서 센코도 그렇고 어, 이전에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뭐 삼억 에스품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장품 제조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오셔가지고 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수익도 어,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뭐 이런 텔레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어 이렇게 어 뭐 예를 들어서 하나기술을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리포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있거든요. 여기 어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검색해서 누르면은 어 이제 리포트가 있는 종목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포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포트 나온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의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같이 해보시고 어 예, 뭐 종목도 같이 제가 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뭐 라이브 방송하면서 같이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어 다들 수익 실현 하셨는데 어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여기 어 보시면은 이제 더보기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아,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신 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와 함께 뭐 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이 소통하는 어, 소통방에 어, 들어와 오고 싶은 카톡방 아예 그냥 어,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어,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어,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어, 링크 어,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어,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들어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분석을 좀 해드릴 건데, 자, 우선은 이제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가 왜 얘가 재건주냐? 우선 이제 국내 최대의 뭐예요? 종합기계, 종합기계 회사예요. 그러니까 건설기계, 엔진 뭐 이런 거를 생산해서 판매하죠. 이게 다 우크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게 수혜란 얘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얘가 관련주로서 계속 이렇게 오늘도 좀 나온 편인데, 이전에 한번 부각을 받았다가 쭉 빠졌어요. 다른 애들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아셔야 될 게 삼부토건의 확실히 대장은 맞아요. 그 다음 후발주자가 문제인데 뭔가 좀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굳이 이제 추가 매수를 한다 해도 구천구백 원에 하시면 돼요. 그리고 구천팔백 원까지 뚫린다.
어, 하면은 그때 손절 쳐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저는 손절을 추천드리지 않아요. 굳이 만원 구천구백 원에서도 추가 매수를 굳이 안 해도 지금 지금도 나쁘지 않고 차라리 추가 매수를 할 거면은 구천삼백 원대에 어, 한다 생각하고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목표가는 얼마까지 가냐? 만 삼천 원 혹은 만 사천 원까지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 그대로 치고 올라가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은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맞죠. 그런데 우리가 어, 감내해야 될 리스크는 몇 퍼센트죠? 십 퍼센트예요. 먹으면 삼십 퍼센트, 실패해도 어, 십 퍼센트. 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들어가야죠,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래서 어, 정말로 지금 괜찮은 그런 지점이고 추가 매수를 좀 두 번 나눠서 하신 걸 추천드릴게요. 현재 인, 현, 지금 현재 이 차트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추가 매수를 한 게 아니라 두 번 정도를 좀 더 나눠서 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구천구백 원대 한 번 사고 한 구천삼백 원대 한 번 또 사고 이렇게 좀 나눠서 어 좀 비중을 조금만 조절해서 하시면 아마 좀 괜찮을 거예요. 왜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 항상 우리는 오를지언정 떨어질 리스크도 항상 생각해야 돼요. 주식에 절대 백 퍼센트는 없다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목표가는 얼마다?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목표가 어, 이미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추가 매수가는 어, 일 차가 한 구천 한, 한 팔백 원 정도? 구천구백 원. 어, 이 정도에 조금 더 사고 또 떨어진다면은 구천삼백 원대에 물량 제대로 담아서 말아올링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때는 어, 이미 물렸기 때문에 만 이천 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플랜으로 어, 이제 two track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뭐 정말 간단하게 간단 명료하게 여러분들 궁금한 거 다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어, 막 돌려서 말 안 해요. 맞죠? 다른 유튜브 영상 보면은 절대 목표가, 뭐 손절가 이런 거 절대 말 안 해줍니다. 맞죠? 전 다 말씀드려요. 그리고 제가 또 아까 소통방 설명드렸는데 웬만하면 텔레그램에 어, 꼭 들어와 계셔라. 맞죠? 주식아, 요새 주식하는데 누가 텔레그램 안 써요? 맞잖아요. 그리고 카톡 소통방에 들어오실 분들도 텔레그램 웬만하면 들어와 계신 다음에 카톡에 들어오신 것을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은 텔레그램은 저밖에 말을 못하기 때문에 글이 바로 보여요. 카톡은 여러 사람이 말하다 보니까 제가 동시에 정보를 올리거든요. 그러면 카톡이 글이 바로 위에 올라와서 여러분 못 보시겠죠. 놓치는 경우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 먼저 들어와 계시고 카톡방 들어와서 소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